SCHD, 세계 최고 배당 이티에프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 시킹알파닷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 지난 몇 년간 수백 개 이티에프를 분석해본 결과 저는 에스씨에이치디가 가장 우수한 배당 ETF 중 하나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정 기준을 기반으로 종목을 선별하는데 그 과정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들은 대부분 제외됩니다. 따라서 에스씨에이치디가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과 동일한 수익률을 낼 것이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투자자는 에스씨에이치디가 자신의 특정 투자 목표와 적합한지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에스씨에이치디의 가장 큰 강점은 뛰어난 배당 성장 실적입니다. 재무 건전성이 뛰어난 기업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며 그 결과 지난 십 년 동안 연평균 십일 점 삼 퍼센트의 배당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삼 년 오 년간도 두 자릿수 배당 성장률을 유지했고 이는 에스씨에이치디가 배당 등급에서 에이 플러스 평가를 받은 이유입니다. 배당 성장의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 이만 오천 달러, 삼천오백만 원의 초기 투자에 대한 backtest를 실시했습니다. 배당금을 재투자했을 경우 이천십육 년 백십오만 원, 이천이십사 년 삼백오십오만 원, 배당금이 세 배 이상 증가. 배당금을 재투자하지 않았을 경우 이천십육 년 백십사만 원, 이천이십사 년 이백칠십만 원, 배당금이 두 배 이상 증가. 재투자 여부에 관계없이 배당금은 꾸준히 성장했으며 이는 특히 은퇴자들에게 현실적인 시나리오가 됩니다. 에스씨에이치디의 배당금 증가는 인플레이션을 지속적으로 상회했고 앞으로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rebalancing 이후 상위 보유 종목들의 재무 상태를 보면 앞으로 향후 십 년 동안 미래 배당 성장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노코 필립스는 에이 플러스 수익률을 유지하면서도 배당금 지급률은 낮은 편이며 우수한 마진과 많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저는 에스씨에이치디의 향후 주식 선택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SCHD 대 다른 배당 ETF. 배당 이티에프는 매우 다양하며 각기 다른 전략을 취합니다. 예를 들어 뱅가드 고배당 ETF, VYM, 아이셰어즈 코어 배당 성장 ETF, DGRO, 아이셰어즈 고배당 ETF, HDV, 뱅가드 배당 성장 ETF, VIG. 이들 이티에프는 배당금 증가 또는 높은 배당 수익률 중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에스씨에이치디는 적절한 초기 배당 수익률과 배당 성장률을 동시에 추구하는 전략을 따릅니다. 총 배당 수익률만 놓고 보면 에스씨에이치디가 디지알오와 브이아이지보다 매년 항상 가장 뛰어난 성과를 낸 것은 아닙니다. 이 두 이티에프는 십 년 연속 배당금을 지급할 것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브로드컴과 같은 기술주에 더 많은 비중을 둘 수 있습니다. 반면 브이와이엠과 에이치디브이는 배당 수익률이 높은 기업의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배당 주식은 일반적으로 배당 성장주에 비해 주가 상승 속도가 느린 편이라서 이 두 펀드는 가장 저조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브이와이엠과 에이치디브이는 배당 수익률이 이 점 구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로 에스씨에이치디보다 낮아 선택하기에 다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에스씨에이치디는 배당 성장에 중점을 두는 투자자에게 가장 적합한 이티에프라는 것입니다. 아래 그래프를 보면 배당 성장 관점에서는 에스씨에이치디가 확실한 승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펀드의 설계 목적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결과에 만족합니다. 투자자는 모든 선택지를 고려하고 배당 성장에 집중한다고 해서 반드시 최고의 총수익률을 얻는 것도 아니라는 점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에스씨에이치디는 강세장에서 낮은 수익률을 보일 수 있지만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여전히 매우 경쟁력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향후 배당금 인상을 뒷받침할 수 있는 탄탄한 재무지표를 갖춘 기업에 대한 다각화된 투자 기회를 제공하는 엄격한 선별 과정을 거칩니다. 배당금 증가는 인플레이션을 상회하며 안정적인 추가 소득원을 찾는 투자자들에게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